안녕하십니까. 주역 64괘 노트정리. 이번 시간에는 산수몽 6오와 상구에 대해서 같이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자, 한자를 먼저 같이 보겠습니다. 6오 동몽길, 동몽지길 순이소냐. 자, 동몽길, 동몽지길 순이소냐. 순수하고 어린 몽이니 길하다. 동몽지길 순이소냐. 동몽의 길함은 순종으로서 겸손함이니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자, 기본적으로 오위는 군위의 지위죠. 음으로서 중을 얻었으나 군위의 지위나 제자리는 아니죠. 그 다음에 구위와 이렇게 정응합니다. 즉 6오는 오위로서 중을 갖추었다. 음효 구위와 음효이다. 구위와 정응한다. 즉 오위가 존귀하나 음으로서 겸손, 겸허하여 하계 이효와 정응하니 마치 유약한 군주가 아이의 겸손한 마음처럼, 유약한 군주가 아이의 겸손한 마음처럼 구위에게 이제 자문, 교육을 받아들이니 길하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즉 동몽의 순수함으로서 아래 구위양과 정응하니까 이런 의미에서 자신을 비워가지고 자기를 비워서 어린아이처럼 하여서 어진이를 따르니 길하다고 이야기합니다. 근데 이제 다산은 동자가 위로 어른을 잘 모시고 공손함으로 이제 이 효를 그렇게 물상으로 잘 모시고 있으므로 동사가 윗 어른, 웃사람을 잘 모시고 있으므로 길하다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은 이제 계속 산수 몽괘에서는 몽의 의미와 동의 의미, 즉 동자가 이런 어린 동자가 어떠한 이 동자가 어떠한 물상적 의미를 가지는지는 이제 고민을 계속 해야 될 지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즉 동자의 성격과 구오의 위치의 상관성에 대한 검토가 꾸준히 필요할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 6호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 상구에 대해서 보겠습니다. 한자를 보면은 격몽, 분리, 위구, 이어구, 상활, 이용어구, 상하순야. 격몽, 몽매한 것을 일깨우는 것이요. 이어구, 불리 이어구, 도둑이 되는 것은 이롭지 않음이요 결국 이어구, 도둑을 막는 것이 이롭다고 이야기합니다. 이용어구 상하순야는 도둑을 막음이 이로운 것은 상하가 순종함이라 이야기합니다. 그 상구는 또 이제 산수몽 괘의 끝이죠. 그리고 이제 이렇게 효 위치상 음의 자리에 강이 있으니 부당이죠. 부당. 즉 설명을 보면은 몽괘의 제일 끝에 극에 위치하고 부당이로서 양강이다. 63과 정응을 하지만 63은 교만한 자리라서 63이 일반적으로 교만한 자리고 비정상적인데 만약에 63을 교화하면은 격몽이다 이렇게 설명을 합니다. 즉 격몽의 전체적인 취지는 엄격한 방법을 통해서 엄격한 수단을 통해서 행하는 교육을 말한다고 이야기합니다. 근데 이제 황태영 교수님이랑 또 다른 교수님들 견해가 조금 다른 게 있으니 이걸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황태영 교수님은 격몽은 국내 또는 조직 내부에 반대 세력의 반란이 크게 일어난 상황이니까 이들의 공격에 대해서 반란, 반격을 해야 된 상황인데 격몽의 격은 직접적 공격이 아니라 방어적 성격의 반격을 말하고 이 방법도 반격의 방법이 직접 적대가 아니라 이어구, 제3의 기제, 시스템을 통해서 하거나 제3의 방어 기제를 이용해야 한다고 이야기하십니다. 자, 이 부분은 황 교수님 책을 직접 이제 시간이 되시거나 여력이 되시면은 좋은 견해니까 찾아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견해 2는 도적이 되는 것은 이롭지 않고 도적을 막는 것이 이롭다고 이야기합니다. 견해 3은 폭력적이고 강압적인 방식의 채택은 이롭지가 않고 오히려 강하면서도 부드러운 방식을 채택해야 되는 것이 이롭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제 이 효를 받았을 때 이 도둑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그 다음에 깨친다고 하는데 일깨우는 이 격몽의 상관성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상하가 이제 순종을 한다고 했는데 이 상이 누군지 하가 누군지 뭐 위치로 의미를 할 수 있고 지위로도 의미할 수 있는데 이것의 상관성, 실천적인 의미에 대해서도 고민을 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가 기존의 설명이고 이제 다산의 설명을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자, 글을 먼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동몽지길 순위소냐. 동자가 위로 어른을 모시고 있으니 길할 것이다. 상활 동자가 어른을 모심으로써 길한 것은 겸손함으로써 순종하기 때문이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면 동자가 위로 어른을 모시고 있다는 물상을 어떻게 도출하냐면은 이게 이제 본괘죠. 본괘에 있는데 이게 이제 그 본괘의 모기는 풍지관으로 왔습니다. 풍지관은 이렇게 기본적으로 그 간의 소남이 있고 그 다음에 상계가 겸손이죠. 즉 간의 소남 위에 이렇게 양강이 하나 얹혀져 있는 거죠. 그래서 동정의 머리에 이고 있는 이 양강을 그 어린아이보다 위에 있는 사람, 아버지가 될 수 있고 형이 될 수 있고 직장으로 치면 상사가 될 수 있고 회사로 치면은 회사로 치면 상사가 될 수 있고 그 다음에 동네로 치면 웃어른이 될 수 있죠. 즉 동몽의 머리에 이고 있는 것을 하나의 강을 말하는데 이 강은 아버지, 형, 사장, 그 다음에 웃어른, 그 다음에 직장 상사, 즉 자신보다 위에 있는 존재라고 이야기합니다. 근데 이게 이렇게 추위를 해버리면은 이제 손이 없어지고 간만 있죠. 그래서 위에 없으니까 이제 조금 없는 거죠. 즉 추위를 하게 되면은 이렇게 산수몽이 되면은 머리에 이고 있는 것이 없으니까 내가 간이 제일 높은 지위, 상승이가 제일 높은 지위에 있으니까 위에 이고 있는 게 없죠. 그래서 순종의 상이 안 나온다고 이야기합니다. 이러한 상태에서 9, 6, 5가 효변을 하면은 다시 간의 소남이 있고 위에는 이렇게 순종의 상이 다시 나오는 거죠. 즉 효변하면은 그 풍수환이 되면은 다시 머리에 이고 있는 상이 나오니 손으로서 겸손으로서 겸양하니 동몽지길 순위소야, 순위소야 이 상도 여기서 도출을 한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자, 여기가 6, 5에 대한 설명이고 상구를 보겠습니다. 격몽 분리위구 위어구 상활 이용어구 상하수냐. 몽매함을 격파함이 도적에게는 불리하지만 도적을 막는데 이어구 막는데 이로울 것이다. 상활 도적을 막는데 이롭다 함은 상하가 서로 따르기 때문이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자, 격몽은 어떻게 하냐면은 이 본괘죠. 자, 본괘의 상황에서 하혹계가 이렇게 진의 장수가 있죠.
진의 장수가 곤의 병사들 무리들을 이끌고 저 간의 강을, 간의 강, 상구를 이렇게 제일 꼭대기 있는 강을 격파를 하러 가니까 이걸 격몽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즉 산수몽괘 본괘에서 진의 장자가 곤의 무리를 이끌고 간의 강을 격파하니 이를 격몽의 상을 도출해야 됩니다. 즉 비유적 의미로서 장수가 군사를 동원하여 적을 격파하는데 이 상괘에 있는 간, 양강 하나를 가로막힌 것을 없애는 것에 의미가 있다고 이야기합니다. 그 다음 이 어구, 도적을 막음이 이롭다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이 본괘의 상에서 보면은 이제 산수몽 본괘에서 합괘는 감이죠. 감인데 도둑을 의미합니다. 그 다음에 상괘는 간인데 우리가 여기서 이렇게 눈으로 보면은 이렇게 간의 의미가 있지만 여기 위에서 이렇게 눈으로 보면은 이제 진의 의미가 있죠. 이렇게 여기가 이제 눈이라 치면은 여기서 눈으로 이렇게 보면은 진의 의미가 있죠. 이 사람은 도적의 장수라고 이야기합니다. 결국. 즉 이렇게 본괘에서 도적과 도적의 장수가 있는데 효변을 하니까 진이 없어지는 거죠. 도적의 장수가 없어지니까 도적을 막는 우리 입장에서는 유리하지만 도적들에게는 불리하게 되는 그런 상황이 나타난 거죠. 즉 상구가 효변하게 되면은 장수가 사라지니 도적을 막는 자에게는 유리하고 도적을 적군들, 도적들에게는 불리한 이런 상이 이어구에서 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다음은 상하순야를 보면은 이렇게 그 본괘가 있으면은 산수몽 본괘가 있게 되면은 이게 육효가 변하면은 상구가 이렇게 변하게 되면은 이제 지수사가 되죠. 지수사가 되는데 이 지수사는 상괘곤과 그 다음에 호괘 중에 위인 것 상호괘가 곤으로서 서로 곤곤 서로 이어져 있죠. 즉 지괘가 되면은 두 개의 곤이 상하로 이어져 있어서 서로 따르는 상이 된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도적을 막을 때에는 이렇게 상하가 서로 따른 뒤에야 쉽게 적을 이길 수 있으니까 상하순야의 상을 이렇게 도출을 해내게 됩니다. 자, 여기까지가 기존의 그 다산에 대한 설명이고, 오늘은 전체적으로 그 산수몽의 마지막 시간으로 이제 6, 5와 상구에 대해서 살펴보았는데 계속 이야기하지만 6, 5에서는 동이 어떤 의미인지 그리고 몽괘 전체에서 동이 어떤 의미를 가진지 고민을 해야 되고 상구는 이제 이 도적을 물리치는 이 의미가 무엇인지 그냥 격몽에서 격이 어떠한 의미를 가지는지 오늘날 21세기에 맞게 조금 더 새롭게 검토해야 될 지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 시간에는 다섯 번째 괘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점치는 방법에 대해서.